특징이 반복을 너무너무 지겹게 해. 근데 그래서 니네가 학원에서 다 외워. 어? 외울 수 있게 한단 말이야. 어, 자, 그럼 가볼게요. 수동태는, 아, 능동태는 뭐 했어? 자기가 본인이 할 수 있어요. 아, 여기다 써줄까? 아래다가. 음. 본인이 의지, 본인 의지로 가능한 게 뭐예요? 능동이에요. 어. 무슨 말인지 아시죠? 본인이 할 수 있다는 거야. 자기가 할 수 있다는 거. 오케이? 어. 그게 바로 능동태야. 그치? 수동태는요. 본인 의지로 불가능해. 불가능해. 어떤 행위나 뭐 이런 것을요. 불가능해. 본인 의지로 불가능해. 누군가 해주는 거야. 그래서 이 해석은 어떻게 해? 뭐, 뭐, 얘는 해석을 할 때요. 뭐, 뭐 하다, 뭐 이렇게 해석하면 되지. 그치? 그냥 평상시 하던 대로. 근데 얘는요. 수동태는요. 되어지다 혹은 당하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음, 당하다. 둘 중에 하나에서 아, 괜찮은 걸로. 어. 수동태는 뭐라고? 되어지다, 당하다. 선생님, 그러면 영어로는 어떻게 표현을 합니까? 능동태는요, 주어, 동사, 목적어, 그치? 목적어인지 어떻게 알아요? 얘랑 얘랑 관계를 봤을 때 얘한테 수식이 되지도 않고 같지도 않으면 얘는 뭐라고 했어? 목적어라고 했어. 그치? 어, 목적어. 얘는 주어. 음. 그 다음에요. 얘는요. 어, 얘는요, 능동태를 먼저 보는 게 좀 이해가 가니까 능동태를 먼저 써줄게요. 수동태를 만들고 싶다. 그러면은요, 나는요, 이걸 어떻게 하냐면 X자를 만들어라 라고 했지? X자. 그럼 맨 앞에 뭐가 먼저 나와? 목적어 먼저 나오고요. 맨 뒤에는요, by 다음에 주어의 목적격 나와요. 목적격. 어, 목적격. 그 다음에요. 선생님 얘는요, 어, 얘는요, 동사는요, 비동사에다가 피피 나오면 됩니다. 주의를 하실 게 여기다가 비동사에다가 알맞, 여기는 알맞은 시제를 넣으셔야 돼요. 그치? 어, 시제를. 자, 시제를 넣는데 조금 부, 부족하니까 여기 위에다 씁시다. 현재라면은, 어, 현재라면 뭐 엠알 is. 그치? 과거라면요, was, were. 그치? 어, 미래라면요, will be. 어. 아직도 이거 모르는 사람 없겠지? 응, will be. 그래서요, will be 피피가 된 거야. 이해가시죠? 그 다음에요, 내가 시제는 뭐 있어? 현재, 과거, 미래도 있지만 또 뭐도 있어? 어, 진행도 있었잖아. 비동사 여기 뭐 들어간다고? 어, 비동사에다가 ing인데, 음. 비동사에다가 ing인데, 어, 여기서는 어, 알맞은 비동사. 그러니까 뭐 엠알 is나 여기서는 이렇게 써줄게. 엠알 is, was, were, 뭐 예를 들면 will be까지 써주고 그 다음에요 being 넣어주면 돼. 그 다음에 뒤엔 당연히 피피가 나오면 되지. 그 다음에 뭐 있어요? 현재 완료도 나올 수 있죠? 현재 완료. 어. 현재 완료는 안 나올 거야. 현재 완료는요, has, have, 피피였던 거 기억나시죠? 그럼 다시 갑니다. 다시. 내가 be동사에다가 뭘 넣어주라고? 시제를 넣어주라고. 시제를 넣어주면 되는 거야. 선생님, 얘는요? 피피는요? 어, 얘에 대한 과거 분사를 피피형을 여기다 쓰면 되는 거죠. 그러면 선생님, 시제는 뭡니까? 시제는 현재, 과거, 미래, 진행, 그 다음에 현재 완료가 있는데 진행에서는요, am are is 현재, was, were 과거, will은 미래. 근데 거기서 얘네 니네 이거 헷갈려하지 말라고. being이 나올 수도 있다고. 오케이? 음. 그 다음에 뒤에 피피 나오는 거죠. 자, 그 다음 갑시다. 어, 여기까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태에 유의할 것. 이 태라는 말이 뭐냐면, 음, 동사의 모양을 유의한다는 거야. 뭐야? 동사의 태는 모양이야. 아, 이거 내가 이거 할 때 항상 내가 보여주는 게 있는데. 우리 할머니가 선생님이 할머니 손에 키워줬거든. 음. 어렸을 때 선생님이 이렇게 옷을 입고 이렇게 서 있으면, 어, 선생님 뭐야? 어, 이렇게 서 있으면 선생님이야. 어, 선생님이 이렇게 서 있으면 할머니가 항상 아우, 선생님 옛날 이름이 아름이었거든. 아우, 우리 아름이는 태가 참 예뻐 라고 했어. 태가 참 예뻐. 이런 말 많이 하셨어. 아, 우리 할머니 보고 싶네. 태라는 것이 바로 무엇이냐면 모양이에요. 모양. 오케이? 어, 모양이에요. 태가 뭐라고? 모양이라고. 그러니까 동사의 모양에 유의하라고. 동사의 모양이 뭐였어? be동사 피피 잊지 말라고. 됐죠? 그 다음에요. 시제에 유의해서 동사에 알맞게 변형할 것. 시제에 유의하라고 했잖아. 내가 얘기했잖아. 시제. 뭐야? 현재면 현재, 과거면 과거, 미래면 미래, 진행이면 진행. 오케이? 어. 그럼 갑시다. 자, 첫 번째요. 우편 집배원이 우편물을 배달한다. 그 우편 집배원이 어, 우편물을 배달한다. 이거죠. 자, 이거 뭐예요? 우편 집배원이 영어로 뭡니까? 근데 얘들아, mail carrier만 나왔는데 여기서는 그도 붙어 있으니까 뭘 써줘야 돼? the를 써주셔야 돼요. The mail carrier. 그치? 어, 캐리어. 됐어요? 배달한다야. 그럼 과거야, 현재야, 뭐야? 현재잖아. 그치? 어, 현재 동사 써야 되네. 현재 동사 알맞은 거. am, are, is 중에 뭐겠어? 삼인칭 단수니까 누굴 써야 돼? 아, 미안, 미안, 미안. 미안, 미안, 미안. 얘들아, 지금 다시 보니까 선생님 지금, 아, 그냥 무조건 내가 이렇게 생각했네. 어? 수동태로 생각하고 있었네. 야, 얘들아, 이거 봐봐. 보니까 그, 야, 집배원이 배달을 지가 본인이 할 수 있어, 없어? 할 수 있어요. 그럼 뭘 써야 돼? 능동을 써야 되잖아. 그치? 응.
배달한다. 배달하다가 영어로 뭐예요? Deliver. 그럼 뭘 써야 돼? Deliver를 써야 되는데 삼 인칭 단수잖아. 뭐가요? 주어가 삼 인칭 삼 인칭 단수이면 이게 무슨 말이었어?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니고 하나. 그럴 땐 동사에 뭘 붙여야 돼? S. 그치? 어. 그 다음에요. Delivers mail이라고 쓰면 되네. 그치? 어. 이 번 갑니다. 이 번은요. 어, 키츠가 이 시를 썼다. 능동인지 수동인지 파악하셔야 돼요. 능동이, 능동입니까? 수동입니까? 키츠는 사람이에요. 지가 지 스스로 시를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쓸 수 있잖아. 응? 본인의 의지로 쓸 수 있어요. 그러면 얘는 뭐예요? 능동이죠. 자, 주어가 뭡니까? 키츠. 그치? 어. 그 다음에 쓰다, 야, 썼다야, 썼다네. 과거네, 과거. Write, 뭐예요? Wrote, written이죠. 그래서 여기다 뭘 써야겠어? 과거형인 wrote를 써야 되는 거지. Wrote. 그 다음에요. 이 시를 this poem. 음. 그 다음 갑니다. 삼 번이에요. 사람들은 크리스마스 날에 캐럴을 부른다. 주어, 이거 능동인지 수동인지 알려면 얘들아, 주어랑 동사를 보면 돼. 사람들은 부른다. 가능해, 안 가능해? 가능하잖아. 그치? 어. 지가 지 스스로 부를 수가 있잖아. 사람들은 부를 수가 있잖아. 그럼 얘 뭐예요? 능동이지. 그치? 어, 능동이지. 자, 그럼 가볼게요. 사람들은요, 영어로 뭡니까? People. People. 그 다음에 부른다. 현재입니다. Sing, sang, song인데 sing 쓰면 되지. 그치? 응. 그 다음에 뭘 부른대? 캐럴. 캐럴이 뭐예요? 어. 캐럴송 있잖아. 우리 언제 불러? 크리스마스 때. 그치? 어. 캐럴. 그 다음에 언제? 크리스마스 날에 쓰면 되네. 얘들아, 특별한 날. 어. 얘는 on을 씁니다. 뭐라고? On 동그라미하고 별표. 어. 이거는요, 요일 앞에나 쓰거나 요일 앞, 음, 요일 앞이나 아니면 특별한 날. 앞에는 뭘 쓴다? On을 쓴다. 그 다음에 on Christmas, Christmas Day라고 쓰시면 되겠네. 그 다음에요. 사 번입니다. 많은 학생들이 브라운 선생님을 존경한다. 어, 능동인지 수동인지 보려면 주어랑 동사 잘 봐야 돼. 많은 사- 학생들이 지가 지 스스로 존경할 수 있어, 없어? 있어. 그럼 뭐야? 능동이겠지, 능동. 자, 많은 학생들 영어로 뭐예요? Many students 되겠죠? Many. 아이고, may가 왜 나와? 음. May, may가 아니고. 음. 아, 이거 진짜 펜을 선생님 고치러 가야 될 것 같아. Many students. 됐죠? 그 다음에 존경하다는 respect죠. Respect. 어, 근데 복수니까 여기다 s 붙이면 안 돼. Respect 그냥 쓰시고요. 누굴 존경해요? 미스터 Brown.
됐죠? 그 다음에 그녀의 앞문은 잠갔다. 그녀는 앞문을 잠갔다. 그녀가 뭔가를 잠글 수가 있어? 아, 있잖아. 능동이지. 그치? 어. She, 그 다음에 뭐 했어야 돼요? 잠갔다 동그라미 뭐예요? 과거. 그치? Locked. 뭘 잠갔대요? 앞문이니까 뭐야? The front door. The front door. 오케이? 어, 됐죠? 그 다음에 육 번 갑니다. 길이 눈으로 막혀 있다. 자, 이거 봅시다. 얘들아, 길이요. 내가 주어랑 동사를 잘 보라 했지? 어, 막혀 있다. 주어, 길이요. 지가 지 스스로 막을 수가 있어? 아니잖아. 되어지는 거지. 당하는 거지. 이거는 뭐라고? 수동태라고. 자, 주어가 뭡니까? The road. The road. 그 다음에 막혀있다 비동사에 pp 써야 되는데요. 어, 얘는 뭐예요? 현재야, 과거야? 현재. 그치? 그럼 뭐 현재 어울린 동사 mr is 중에 여기서 road랑 어울리는 거 누구예요? 삼인칭 단수니까 is. 그 다음에 block의 삼 단 변화는요. Blocked. 어, ed 붙여주면 되지. Blocked. 그 다음에 똑같이 blocked. 음. 됐죠? Blocked. 그 다음 누구에 의해서? By snow. 음, snow. 눈에 의해서. 됐죠? 칠 번 갑니다. 그 거울은요, 내 동생에 의해 깨졌다. 어! 거울이 지가 지 스스로 깰 수 있어, 없어? 아니야. 거울은 되어지는 거야. 깨어지는 거지. 거울 깨어지는 걸 당하는 거라고. 지가 지 스스로 할 수 없어. 뭘 써야 돼? 수동태. 주어. 자, 주어는요. The mirror. 그 다음에 깨졌다. 비동사의 피피인데 졌. 그치? 이거 뭐야? 과거. Was야, were야? 여기서는 삼인칭 단수 was. 그 다음에 break, broke, broken. 그치? 그러니까 broken을 써야 되고 누가 깬 거야? 어. By my sister. My sister. 되셨죠? 그 다음 갑니다. 그 다음에요. 음. 그 기계는 태양력에 의해 작동된다. 기계가 지가 지 스스로 작동할 수 있어? 막 on off 막 지가 끄고 키고 할 수 있냐고. 아니잖아. 되어지는 수동태입니다. 자, 그러면 뭐예요? 그 기계, the machine. The machine. 그 다음에 작동하다. 어, 작동된다. 현재잖아. 그럼 mr is 중에 뭐예요? 어, 삼인칭 단수니까 is. 그 다음에 삼 단 변화 work, worked, worked. 여기까지 됐죠? 그 다음 누구에 의해서? By solar power. 음. By solar power. 됐죠? 그 다음에 구 번. 그 창문들은 매주 청소된다. 창문들이 청소할 수 있냐고. 아니잖아. 되어지는 거니까 수동태입니다. 자, the mirrors. 왜냐면 들이라고 했으니까. 그치? 어, mirrors. 그치? Mirrors. 그 다음에요, 뭐예요? 응. 아, mirrors. 또, 아, mirrors가 아니고 창문이잖아. Mirror는요, 유리.
창문도 되긴 하는데. 응. 근데 어쨌든 windows. Windows. 여기서 원하는 거 windows요. 어, windows. 그 다음에요. 청소된다니까 현재네 am, is 중에 여기서는요 복수니까 are. 그 다음에 clean의 삼 단 변화 cleaned ed를 붙여주고요. 그 다음에 매주 어 매주 이거 뭐였어? Every week. Every week. Every week는요 뭐예요? 얘는 부사죠. 부사는 맨 끝에 가는 거예요. 축구는 전 세계에서 경기된다라고 나왔네. 주어가 뭐예요? 어, 축구. 지가 지 스스로 경기를 할 수가 있어? 아니지. 되어 지는 거니까 얘도 뭐예요? 수동태. 그치? 주어가 뭡니까? Soccer. 그 다음에요. 된다. 현재 동사 am, is 중에 누구야? 삼인칭 단수니까 is. 그 다음에 play의 삼 단 변화 played. Ed 붙여주면 돼요. 그 다음에 어디서? 전 세계에서. 내가 이거 외워놓으라고 했지? All over the world. All over the world. 음. 되셨죠? 두 번째 영상 끝날게요. 세 번째 영상 갑니다.